안녕하세요. 오늘은 캘리그라피 굿즈 만드는 영상을 한번 짧게 담아 보려고 하는데요. 너무 크지 않게 90cm 곱하기 90cm로 정사각형 사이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쉽고 빠른 홍보물 제작, 되게 쉽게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현수막 말고도 이렇게 여러 가지 떡 메모지라든지 이렇게 명함, 스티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굿즈들도 다음에 만드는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현수막이잖아요. 이 배너 현수막 폴더에 들어가요. 들어와서 현수막을 눌러줍니다. 현수막을 눌러주면 실물 크기 사이즈까지 이렇게 보기 쉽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가 할 거는 여기 형태에서 정사각형 선택해 주시고요. 사이즈 900 곱하기 900, 현수막 정리랑 금속릭, 로프 같이 선택해 주고요. 작업 가이드를 보겠습니다. 자, 작업 가이드 위에 선택해 줘 볼게요. 900 곱하기 900 곱하기 900 사이즈, 그러니까 90cm 곱하기 90cm에다가 현수막을 제작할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사이즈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 헷갈렸던 게 작업 영역, 재단 영역, 안전 영역이 있어요. 요 작업 영역 사이즈로 해서 디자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PDF 파일 업로드 시 업로드할 때 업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900 곱하기 900 곱하기 900 사이즈로 열어줄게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캔버스를 누르시고요. 그리기 가이드를 켜주세요. 그럼 이런 네모칸이 나와요. 작업하기 훨씬 편하답니다. 일단 어렸을 때, 아기 때 사진이랑 이렇게 작았는데 이거 지워줄게요. 복사, 세 손가락으로 밀어서 붙여넣기. 이렇게 딱 생깁니다. 그러면 지워줄게요. 오리기가 잘 안돼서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 오리기를 했으니까 테두리가 좀 매끄럽지가 않잖아요. 테두리를 매끄럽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겠습니다. 간결한 테두리보다 이렇게 좀 삐뚤삐뚤하게 이렇게 약간 틀어지는 테두리가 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대충 한 느낌으로 테두리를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사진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글귀는 아주 깔끔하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11살. 또 별명이 쭈꾸미래요. 그 쭈꾸미라고 적어보도록 할게요. 쪼꼬미도 아니고 쭈꾸미는 그거 아니야? 쭈꾸미 볶음?
2022년 7월 28일 주아 얼굴에다 연지곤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살짝 하겠습니다. 살짝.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이제 오프린트 미에다가 이제 제가 만든 디자인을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PDF 파일로 업로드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공유 버튼 누르시고요. PDF 파일로 우수로 저장해 주세요. 자, 현수막 선택해 주시고요. 정사각형 900 곱하기 900. 그 다음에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딱 나와요. PDF로 업로드를 할 건지 AI로 할 건지. 그럼 내 디자인 업로드 PDF 눌러주시고요. 로그인이 안 됐네요. 네이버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PDF로 해주시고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보관함이 나와요. 파일, 전 파일로 저장했기 때문에 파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수막 900 곱하기 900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해서 업로드를 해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현수막이 <clears throat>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쁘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출력을 해서 집에 왔을 때 어떤 실사 사진은 어떤지 한번 다시 연결해서 포스팅 해보도록 할게요. 흑백으로 해서 느낌있게 해보겠습니다. 참 중요한 장소를 안 써서 장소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장소까지 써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예쁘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잘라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주아의 생일 초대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대장까지 완성이 됐습니다.